회사원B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저 A 채널에다가 이거 가발 쓰는 법 올렸는데요. 선배, 이거 가발 보관법을 A 채널 영상에 다 담으려니까 조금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가발 보관법은 B 채널로 왔습니다.
네, 제가 지금 가발을 하나 손에 들고 있는데요.
네, 이거 제가 너무 막 <laughs> 아, 제가 본의 아니게 얘만 너무 막 보관했어요.
왜 그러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죽을 차려졌어요.
<laughs> 아니요, 농담이고요. 이제 보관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조금 잘 모르시는 게 brushing이 진짜 중요해요.
네. 음. 음.
brushing을 정말 꼼꼼하게 하시고 나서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구매를 하셨을 때 처음에 받으시는 기본 패키지가 있어요.
네.
이런 패키지 안에 들어가서 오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패키지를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를 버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걸 버리시면 보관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일단
요 빗은 살 때 주나요?
죄송해요. 별매입니다. <laughs> 네, 이거는 따로 사셔야 되는데 안 비싸요. 이게 저렴하니까 하나 없으시면 하나 장만하시는 것을.
음. 네.
빗은 꼭 반드시 사용해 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거를 잠깐만 제가 가지고 온 게 있는데 좀 이제 착용한 후에는 엉켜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네. 네.
빗질 하시기 전에 저는 정전기 방지제를 사서 뿌리거든요.
매그미 제품입니까?
아닙니다.
음.
시중에 판매되는 <laughs> 섬유 그 페브리즈는 탈취제예요.
페브리즈 같은 거. 아, 그 뭐냐, 피존.
섬유 탈, 네, 맞아요. 근데 섬유 탈취제도 써요. 그러니까 뭐 고기를 드신다든지 뭐 이러면은 이것도 섬유기 때문에 냄새가 굉장히 많이 배거든요.
음. 음.
머리에도 머리, 냄새 많이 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페브리즈를 뿌려서 걸어두시면 정말 좋고요.
음.
하룻밤 정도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지금은 페브리즈는 아니고 섬유 유연제, 뿌리는 섬유 유연제 같은 거예요.
음. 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헤어 끝쪽으로 중심으로 이렇게.
저 이거 말고도 클리오에서 나오는 뿌리는 no wash 트리트먼트가 있거든요.
네.
그것도 되게 괜찮았었어요.
어, 그것도 한번 써봐야겠네요.
제가 드릴게요.
<gasps> 이렇게 헤어 끝부터 반드시 brushing을 해주셔야 돼요.
음.
보통 끝부분이 엉키기 때문에 끝부분 엉킨 걸 풀지 않고 중간부터 brushing을 바로 해버리면 엉킨 부분이 더 엉켜서 잘라내버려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음. 음, 참고로 이 가발은 제가 그 짝퉁 화장품 리뷰 때 썼다가 <laughs> 댓글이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언니 다리털도 보라색으로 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확인해볼까? <laughs> 이렇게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brushing을 해주시고, 만약에 심하게 엉킨 부분이 있다면 억지로 풀지 말고 그 부분만 살짝 끊어내주세요.
네. 음.
잘라내주시는 게 더 나아요. 이렇게 빗질만 잘해주셔도 공기 중에서 묻는 큰 먼지 같은 것도 잘 떨어지고 매번 세척할 필요도 없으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안에 들어있던 형태를 유지하는 종이가 있죠.
음. 네.
얘를 넣으실 때 그냥 막 쑤셔 넣지 마시고 요 기역자 모양이에요.
아.
이 기역자 모양을 옆으로 보실 때 요렇게 넣는 거예요.
음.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너무나 알기 쉽다.
요렇게 지금 넣었어요.
네네.
앞에서 보면 요렇죠.
네.
네, 요 상태에서 제가 손에 이렇게 잡고 있는데요.
네.
얇은 망이 있어요. 요 망을 펼쳐서 지금은 도와주시지만 혼자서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아요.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은 엄지에 걸어요.
음.
이렇게 걸고 뒤를 잡아당기면서
어허. 어허.
이렇게 씌우는 겁니다. 이렇게 슉 들어갔죠.
어. 네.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안에 볼륨이 있는 종이가 들어가 있지만 여기에 볼륨을 더 해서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랫부분의 웨이브도 더 안 풀리면 좋잖아요.
음.
이렇게 잡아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어허.
어, 이렇게 하면 가발의 형태가 망가지지 않는 것도 도와주면서 컬도 안 풀리기 때문에 예쁘게 보관을 하실 수 있어요.
어.
이 상태로 띠지 안에 넣으실 때도 제가 되게 의외였는데 저는 당연히 이렇게 넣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망가집니다. 이렇게 예쁘게 눕혀서 눕는 방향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누워, 누워서 넣어주셔야 돼요.
음, 옆으로.
이렇게 보관하시면 먼지도 안 묻고요.
음.
형태 변형이 적습니다. 이렇게 해도 너무 오래 보관을 하시면 안에서 형태가 조금 망가질 수 있어요.
음.
그러면은 처음에는 쓰시기 전에 알려드렸던 방식대로 그렇죠.
드라이도 하고 빗질도 하고.
만져주시는 그 과정이 필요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선배, 매그미, 매그미 한 지 몇 년 되셨죠, 지금?
<laughs> 아직 이 년이 채 안 됐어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십이월에 오픈을 해서 올해 십이월이 되면 딱 이 년이 채워지는 거죠.
음, 왜죠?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있던 업체에서 독립을 해서 나왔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제로부터 시작을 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가 않았어요.
음,
생각보다 더 힘들더라고요.
음,
네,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어, 그 이야기도 언젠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선배 더 잘 되시라고 이번에 회사원 A채널 영상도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하하하.
진짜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처음에 매그미 오픈했을 때도 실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매그미를 내가 오픈했다는 것만으로 제품을 이렇게 애용을 해주고 이런 게 나는 너무너무 고마워서.
음, 아유, 아닙니다. 선배는 가발 깎는 장인이기 때문에.
<laughs> 네, 지금은 뭐 아직은 작은 매금이지만 이렇게 좋은 분들이 곁에 있고 좋은 친구가 곁에 있고 또 저도 열심히 하기 때문에 또 다시 분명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무엇보다 제품이 좋으니까 저는 분명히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 <laughs>
아니 진짜로 이런 가발집이 없어요. 이렇게 제대로 자연스러운 가발을 만드는 가발집. 원래 이것도 더 이상 발주 안 하려고 하셨다면서요.
그죠. 원래는, 원래는 이제 제가 추구하던 스타일이랑 조금 달랐기 때문에 이제 절판?
음. 음.
이제 판매 종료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던 제품인데 실제로 발주도 안 했어요. 품절 이후에.
음.
그랬는데 회사원님이 너무 애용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자주 쓰는 이유가 저는 원래 머리에 볼륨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머리 모양 이꼴 머리카락인 사람이었는데 이게 옆 볼륨이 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얼굴이 조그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썼는데 선배는 여기 가발이 옆 볼륨이 없어야 더 자연스러워 보인다.
아무래도 이제 한 겹 더 쓰는 거기 때문에 머리가 커 보이는 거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도 머리가 커 보이면 조금 뭔가 어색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이미지가 되게 강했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나온 디자인이 요건데, 예.
요, 요거는 좀 옆이 이렇게 약간 슬림하게 나왔죠.
예.
그래서 숱도 좀 적어요. 이 제품은. 이 제품에 비해서 이 제품은 좀 더 숱이 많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회사원님 말을 들으니까 그 부분에서 또 메리트가 있는 메리트를 느끼시는 분들도 확실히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저처럼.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네, 이 제품 쓰신 분들 중에서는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이, 별 말씀을요.
진짜. 진짜, 진짜.
아이. <laughs>
<laughs> 그래서 뭐 항상 제가 쓰고 싶은 제품을 만드니까 저는 제가 쓰고 나갈 수 없는 제품을 판매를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썼을 때 너무 기분 좋고 즐거운 제품들을 많은 분들도 또 그런 기분을 느끼셨으면 하고 그런 마음으로 이제 매그미를 만들고 제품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으니까요.
음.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
빠잉!